안녕하세요, 카닥터 김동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방에 살고 계시는 여성분께서 니로 차량 점검을 요청해 주셔서 차량을 보고 입차를 보러 경매장에 나왔고요. 니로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이 운전하기도 편하시고 짐을 싣고 다니시기도 편하실 거고요. 그리고 연비가 되게 좋아서 시내 주행을 하셔도 주유값이 많이 들진 않을 거예요. 연식은 십팔 년형에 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에요. 그래서 지금 차량 상태를 보고 나서 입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함께 차량을 보러 가보실까요? 니로 차량 점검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니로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되게 여성분들이 좋아하게끔 나와서 준준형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되게 선호하는 스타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연비도 되게 좋고요. 트렁크 공간도 작은 편이 아니어서 짐을 싣고 장 보거나 아니면은 뭐 편리하게 짐을 넣고 다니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타이어 상태도 아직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서 그냥 타셔도 되고요. 그러면 실내에 옵션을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로 들어왔고요. 실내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전기로 돌아가서 정말 조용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옵션 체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운전석 도어 쪽을 보시면 전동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왼쪽에 버튼 보시면 주유 버튼, 계기판 조절, 브이디씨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핸들 쪽을 보시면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룸미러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같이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그리고 오토 에어컨, 유에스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 보시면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통풍 시트나 이렇게 옵션을 넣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앞좌석에 있는 옵션을 체크해 봤고요. 그러면은 뒷좌석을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뒷좌석에 에어컨 히터 나오는 곳이 중간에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팔걸이 쪽에 음료수나 물 같은 거를 넣고 다니실 수 있고요. 네, 뒷좌석을 확인해 드렸는데 크게 특별한 옵션 같은 거는 없어요. 그런데 뭐 뒤에 아이들을 태우고 다니시거나 하실 때는 뭐 공간이 좁은 편이 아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영상에서는 이렇게 차량을 외관과 안에 옵션 정도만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차량을 저에게 알아봐 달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점검하는 걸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 니로 차량이 얼마에 낙찰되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럼 경매장에서 뵐게요.
A레인 오십오 번, C레인 천육십삼 번, D레인 오백팔 번.
오백구 번,